자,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좋은 토양 만들기에서 토양 전기전도도, 영어로 이씨라고 하는 토양 전기전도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전도도라고 하는 거는 이게 토양에 이렇게 다양한 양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 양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전기가 잘 통하게 됩니다. 전기가 얼마나 잘 통하느냐, 그게 전기전도도죠. 영어로 이씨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씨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인산이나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의 무기질 비료를 사실은 기준치 이상보다 좀 많이 쓰고 있죠. 특히나 퇴비, 가축분뇨 비료가 아니라서 염류집적이 잘 안 생긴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반대입니다. 퇴비나 가축분뇨가 오히려 토양 전기전도도 이씨를 높이는데 어떻게 보면 더 주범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퇴비는 사실 질소 일 내지 이 퍼센트, 인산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가리가 일에서 이 퍼센트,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퇴비를 얼마나 쓰고 계시죠? 삼백 평당 막 톤 단위로 쓰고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는 양이 많죠. 뭐 그나마 질소는 토양에서 미생물에 의해서 어, 가용화되고 용탈도 되기 때문에 또 가스로 날아가기도 하고요. 인산이나 가리는 너무 많이 주면 토양에 불용화가 됩니다. 왼쪽 사진에 보이는 대로 땅이 하얗게 변했죠. 여기는 작물이 자랄 수가 없어요. 이런 거를 염류집적 피해라고 하죠. 그래서 정기적으로 토양의 전기전도도를 기술센터에 의뢰를 해서 내 토양의 이씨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하면서 농사 짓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염류집적, 이게 왜 생길까요? 자, 인산의 불용화, 또 칼륨의 불용화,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인산의 불용화. 제가 지난 시간에 토양 염류집적의 주범이 인산의 불용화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인산이 토양에 들어가서 왜 식물이 먹지 못하는 형태의 그런 인산염으로 바뀌는지를 한번 볼게요. 네, 주로 산성 토양에서 인산의 불용화가 더 많이 일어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산성 토양에서 알루미늄 이온이랑 철 이온 이런 것들이 인산하고 결합을 합니다. 식물이 먹을 수 없는 형태의 인산으로 바뀌어버려요. 그 화학식이 여기에 있는데요. 보면 알루미늄하고 인산하고 결합을 했는데 또 여기 보면 철하고 인산하고 결합을 했어요. 전기적으로 중성인 안정적인 화합물이 됩니다. 인산은 플러스 오예요. 알루미늄이나 철은 플러스 삼이에요. 산소는 마이너스인데 네 개니까 마이너스 팔이에요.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합치면 중성이죠. 그러니까 안전한 화합물이에요. 이거는 식물이 빨아먹을 수 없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토양에 인산을 아무리 많이 넣어줘도 실제로는 이런 형태로 바뀌어서 존재하는 게 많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염류집적 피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칼륨의 불용화를 볼 텐데요. 그럼 칼륨은 왜 불용화가 되느냐? 인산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로 불용화가 되는데 칼륨이 점토 물질에 고정이 됩니다. 주로 일라이트, 몬모릴로나이트 점토 광물에 고정이 되는데, 어, 이 일라이트가 특별한 어떤 층을 갖고 있어요. 그 층 사이에 칼륨이 들어가서 고정이 되게 돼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고정된 칼륨은 작물이 쉽게 흡수하지 못하는 형태로 변환이 됩니다. 마그네슘도 비슷한 과정으로 그렇게 불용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토양의 주요 점토 광물은 주로 규산염입니다. 지나가다 흙을 이렇게 한 줌 쥐으면 그 중에 절반 이상은 다 규소라고요. 우리나라 점토를 이루고 있는 요 광물이 카올리나이트, 고령토라고 하는 저번에 말씀드린 게 요거고요. 카올리나이트. 일라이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몬모릴로나이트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 보면 빨갛게 규소, 규소, 규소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토양의 주요 점토 광물은 규산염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씨이씨, 이제는 씨이씨가 뭔지 아시겠죠? 양분을 보유하는 이런 용량, 그런 능력이 몬모릴로나이트가 가장 높아요. 팔십에서 백오십이면 점토 중에서는 아주 센 겁니다. 한 백오십 정도까지 간다 그러는 거는 백오십이면은 부식이 아주 잘 된 발효톱밥 뭐 이런 거 정도가 백오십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씨이씨가 아주 좋은 거고요. 일라이트는 몬모릴로나이트보다는 좀 낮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제 보통 우리가 점토라고 하는 거에 씨이씨가 보통 이십오에서 오십구 사이다고 보고 있는데 그 정도에 어느 정도 들어오고, 이 고령토라고 하는 이 카올리나이트는 씨이씨가 상당히 낮죠. 그래서 이 고령토는 주로 요게 주로 사용되는 게 도자기죠. 도자기 만들 때 사용되는 그 점토가 주로 이 고령토입니다. 특히 일라이트 같은 게 이제 이 대 일 구조라고 해서 뭐 구조가 이렇게 층층이 나눠졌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구조 사이에 칼륨이 고정이 돼갖고 불용화가 되는 거예요. 칼륨을 우리가 많이 줬는데 사용되고 남은 것들이 계속 그냥 토양에 붙어 있다가 식물이 먹기를 바라지만 먹을 수 없는 형태로 요 구조 사이에 끼어 들어가서 불용화되는 그런 형태를 나타나는 것도 이제 칼륨의 불용화라고 하겠습니다. 자, 염류 집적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적정한 비료를 줘서 어, 토양 내에 염류가 많이 쌓이지 않게끔 유지한다. 뭐 제일 좋겠죠. 그런데 우리는 농사를 짓다 보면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누구나 다 쉽지 않아요. 아, 이게 내가 비료를 조금 줘갖고 못 자라는 거 아닌가. 항상 우리는 어, 질소인산가리 주라는 양보다 조금씩 더 주고 있죠. 뭐 그거는 인간의 욕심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쌓인 염류 집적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쉽게 생각해서 작물이 계속 빨아먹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뭐 빨아먹지 못하는 형태로 존재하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계속 쌓인 거고요. 자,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물리적인 방법이 있고 화학적인 방법이 있고 생물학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방법은 말 그대로 물을 왕창 그냥 채워 넣는 거예요. 하우스 안에다가 물 대게 갖고 담수 처리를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특히 저 성주에 가면 참외 하우스에 하도 오랫동안 이제 참외를 계속해서 재배하다 보니까 토양의 염류집적이 아주 심합니다. 거기 가보면 아까 본 사진처럼 땅이 하얗게 들고 일어나는 그런 하우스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는 보통 어, 물을 대놓고 한 한 달 동안 물을 대놔요. 어떤 분들은 거기다가 뭐, 어, 벼를 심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물을 많이 이제 담수해서 처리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양분들이 그 물을 통해서 어느 정도 희석돼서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이제 배수를 잘 되게 해서 그렇게 말하자면 양분에 흡착된 거에 어떤 그 그런 것들이 좀 조금이라도 빠져나가라, 그런 개념으로 배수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염류집적이 되면은 이씨가 높아서 토양이 딱딱해져요. 그거를 이제 경반층이 생긴다 그러는데, 그런 경반층을 깨주기 위해서 심토 파쇄도 하고 정 안 되면 객토해야죠. 그리고 이제 화학적인 방법도 있는데, 어, 이 석고 처리라는 건 주로 이제 나트륨이 많이 토양에 쌓였을 때 쓰는 방식인데, 사실 우리가 나트륨을 농사지면서 많이 쓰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일부 농가에서는 어, 미네랄을 투입한다라는 개념으로 어, 천일염 또는 해수, 바닷물을 이제 약하게 처리하지만 이제 또 토양을 뿌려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돼서 미네랄은 공급이 되지만 좀 나트륨이 좀 약간씩 쌓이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료에도 어떤 비료에는 이 나트륨이 수산화 나트륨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가공한 그런 비료 성분들이 있는데, 영양제 쪽에서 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토양에 좀 쌓이게 되겠죠. 그럴 때는 이제 석고를 처리하게 되면, 석고는 이제 황산 칼슘을 석고라고 하는데, 석고를 처리하면 이 칼슘이 나가고 나트륨이 일로 들어가요. 그렇게 하고 칼슘을 좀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디티피에이라고 있는데, 요건 이제 일종의 합성 화학 물질인데 킬레이트화 시켜줍니다. 여러 가지 화합물이 화학적으로 딱 결합이 돼 있던 거를 띄어서 이온화 시켜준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염류집적을 좀 해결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게 디티피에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런 거는 화학적인 방법이고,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는 방법은 당연히 생물학적 방법이죠. 생물학적 방법 가장 쉬운 게 하나 있어요. 염류를 잘 흡수하는 식물을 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염류를 제거하는 건데, 대표적인 게 뭐 보리라든가 수단그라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수단그라스가 특히 이제 여름에 심으면 좋은데 한 한 달 만에 한 이 미터까지 자랍니다. 그러면서 토양에 있던 그 염류 집적들을 많이 양분화시켜서 이제 자기 몸속에 이제 저장을 하니까 그게 다시 토양으로 들어가는, 어, 염류 집적돼 있던 양분이 다시 유기화돼서 토양에 들어가는 형태. 좋은 방식이죠. 생물학적 방법에서 이렇게 염류를 제거를 잘 해주는 그런 식물을 심는 거는 아주 추천해 드릴 만한 방법입니다. 또 이제 보면 유기물이 첨가가 되면 당연히 토양의 염류 집적이 해결이 되는데, 유기물만 첨가해서는 잘 안 되고요. 사실은 미생물도 같이 첨가하면 효과가 아주 극대화됩니다. 이 피에프 농법이 유기물하고 미생물의 농법인데 염류집적 해결에 요게 키포인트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미생물과 유기물을 잘 써서 염류집적을 해결하자. 이제 앞으로 이제 미생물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염류집적은 사실 미생물이 잘 해결해 주는데 대표적인 한 가지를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토양 이씨가 높아서 그 말은 염류집적이 많이 생겼다는 얘기고, 염류집적 생긴 토양에서는 뿌리가 잘 자랄 수 없기 때문에 삼투압 때문에 뿌리에 있는 수분이 거꾸로 밖으로 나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뿌리가 말라서 이제 식물이 고사하는 그런 형태까지도 심하면 진행이 됩니다. 자, 미생물 중에서는 염류집적을 해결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미생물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하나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중에 저희 피에프 농법에서 사용하는 바실러스, 무실라지노수스, 크라실리코프, 이름이 무지하게 길어요. 그 미생물은 이름 때문에 사실 공부하다 힘듭니다. 근데 이 무실라지노수스 이 미생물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뿌리 발달 촉진 및 양분 흡수를 이제 개선해 주는데, 뿌리가 잘 발달된다는 거는 뿌리에서 이제 옥신이라는 성분이 나와서 뿌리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옥신이 아이에이에이, 요게 이제 천연 옥신이죠. 그리고 사이토키닌, 요런 식물 성장 호르몬들이 있어야만 이제 뿌리가 발달을 해요. 그런데 이 무실라지노수스는 자기가 이걸 만들어서 뿌리한테 공급을 해줘요. 그러니 뿌리가 발달을 잘 하겠죠. 그러니까 양분 흡수도 잘 하겠죠. 뿌리가 발달을 잘 하면 염류집적이 심한 토양에서도 양분의 흡수 능력이 증가가 되다 보니까 농사가 됩니다. 이런 좋은 기능이 있고요. 염류 스트레스 완화, 에이비에이, 또 에이씨씨 디아미나제. 에이비에이는 아브시스산이라고 해서 식물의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호르몬이고요. 에이씨씨 디아미나제는 식물의 에틸렌 생성을 조절하여 생장 촉진과 스트레스 저항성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에요. 뿌리를 통해서 염류에 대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줘요. 그런 물질을 이 무실라지노수스가 만들어서 뿌리 주변에다가 이제 공급을 해주는 거죠. 염에 대한, 아까 그런 염류에 대한 스트레스 내성을 증가시킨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염류 스트레스 완화에 이 미생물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미생물은 작물의 생장 속도가 증가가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물 성장 호르몬, 옥신, 사이토키닌, 특히 요 지베렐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장이 촉진되는데, 특히나 저온 아니면 건조한 환경에서도 생장이 촉진되는 그런 결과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염류집적에서 토양 이씨의 염류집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륨, 인산, 이게 불용화된 거예요. 그리고 미량원소들, 이런 거를 가용화 시켜줍니다. 가용화돼서 식물이 빨아먹기 때문에 염류집적이 낮아지겠죠. 그럼 낮아졌다라는 거는 양분을 잘 빨아먹었다는 얘기죠. 이, 이러한 결과를 우리가 실제 현장에서도 그럼 느낄 수 있느냐? 예, 느낄 수 있어요. 어, 저희 피에프 농법을 하신 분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처음에 밭을 이제 장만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뭔가를 심겠죠. 오이를 심었다. 이 오이가 그동안의 자기 경험상으로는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자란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우리 단비 미생물이랑 유기물을 많이 넣어보니까 초기에 쭉쭉쭉 자란다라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토양 내에 있었던 염류들을 이러한 미생물과 유기물들이 유기물을 통해서 염류 집적을 어느 정도 해결했기 때문에, 해결했다라고 하는 거는 그 염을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바꿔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작물을 심어놓으면 그 작물이 양분을 잘 빨아먹게 돼요. 그래서 초기에 수세가 엄청 강해집니다. 피에프 농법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경험하시는 현상이에요. 현장 적용 사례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도 제가 소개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토양 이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토양의 떼알구조. 떼알구조라고 하는 게 이제 물리적인 성질이죠. 그래서 떼알구조를 어떻게 잘 만들어야만 농사가 더 잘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